해마다 여름이 깊어질수록 어르신들 입에서 자주 들리는 말이 있습니다. 올해 복날은 언제? 참 이상하지요. 입추도 하지도 잘 모르면서 복날만큼은 꼭 챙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복날은 우리 몸이 지치기 쉬운 한여름 더위에 맞서 기운을 돋우기 위해 조상 대대로 중요하게 여겨온 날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기운을 돋운다 하여 기름진 음식만 가득 먹는 것이 꼭 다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풍수적으로도 이 복날은 기운이 바깥으로 새어나가기 쉬운 시기입니다. 따라서 몸속 기운을 안으로 잘 잡아두고 열은 아래로, 기운은 위로 끌어올려주는 음식이 필요합니다. 예로부터 삼복더위엔 이열치열이란 말이 있습니다. 몸이 갑자기 기운을 잃지 않도록 따뜻한 음식을 드셔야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원 댓글 남겨주시면 소원 성취 기원드리겠습니다. 첫째, 삼계탕이나 삼계죽을 드셔야 합니다. 복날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은 역시 삼계탕입니다. 그런데요, 삼계탕도 좋지만 초복에는 죽 형태로 부드럽게 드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닭고기는 따뜻한 기운을 주고 찹쌀은 속을 단단히 잡아주며 인삼과 대추, 마늘은 몸속에 나쁜 기운을 몰아내고 기운을 북돋아 줍니다. 삼계탕 속에 든 재료들 하나하나가 사실은 다 이유가 있어서 들어간 것이라는 사실 아시는 분은 많지 않으십니다. 닭고기만 먹으면 기운이 위로만 솟아 심장이 벌렁벌렁하거나 몸이 더 더워질 수도 있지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것이 바로 인삼과 마늘, 대추, 찹쌀입니다. 인삼은 기운을 안정시켜주고 대추는 몸의 가운데를 부드럽게 채워주며 마늘은 외부의 사기를 물리치고 찹쌀은 기운을 밑으로 단단히 잡아줍니다. 이 모든 것이 모여서 닭고기의 따뜻한 기운과 조화를 이루고 몸 전체에 고르게 퍼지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만약 이런 인삼이나 대추 등이 부담스러우시다면 깔끔하게 닭백숙을 끓여서 들깨가루를 넣은 국물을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기름기 없이 담백하면서 속을 따뜻하게 감싸주는 들깨 닭백숙 또한 이날의 음식의 균형을 잘 잡아주어 돈복과 재물복을 끌어당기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복날엔 삼계탕 아니면 오리탕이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어르신들도 많으시지요. 오리는 닭과 달리 몸에 열을 쌓기보다는 속에 묵은 열을 풀어주고 습기를 몰아내는 기운을 가졌습니다. 더위에 지쳐 기운 순환이 잘 안 되시는 분들께 부드럽고 속 편한 보양식 중 하나가 바로 오리입니다. 오리는 물과 땅의 기운을 함께 지닌 고기로 열의 기운을 아래로 안정시키고 복을 머무르게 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더위는 시작되었지만 속 기운은 아직 완전히 열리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때 오리탕은 기운을 조용히 열어주고 속을 따뜻하게 데워주며 지나치지 않은 보양이 되어줍니다. 한방재료인 헛개나무, 황기, 오가피 등을 곁들이거나 미나리, 부추 등을 곁들여 끓인 오리탕은 더위로 흐트러진 기운을 가라앉히고 몸속 순환을 도와 중복과 말복까지 기운이 쌓이게 만드는 밑거름이 됩니다. 단, 속이 너무 차거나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 평소 기력이 너무 약해 오히려 뜨거운 기운이 필요한 분, 오리탕은 식혀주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께는 닭백숙이나 닭죽이 더 맞습니다. 복날에는 무조건 뜨거운 음식보다는 내 몸에 맞는 기운의 음식을 먹는 것이 진짜 보양입니다. 세 번째, 장어입니다. 장어는 초복 보양식으로 딱 좋은 음식입니다. 초복은 더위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때지요. 이 시기엔 땀을 많이 흘려 기운이 빠지고 입맛도 떨어지기 쉽습니다. 더위를 이기기 위한 원기 보충엔 삼계탕이나 오리탕도 좋지만 장어처럼 기름지고 찰진 에너지를 주는 음식도 초복엔 꼭 필요한 기운입니다. 장어는 양의 기운이 강합니다. 바다장어든 민물장어든 물속 깊은 곳에서 자라 강한 기운을 품고 있어 기혈을 보충하고 신장을 따뜻하게 하는 음식입니다. 몸이 차고 허약한 분들, 기력이 없고 손발이 차가운 분들, 땀을 많이 흘리고 소모가 심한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그래서 초복 같은 여름철에 장어를 구워 따뜻하게 먹는 것은 열을 보충하고 원기를 북돋는 아주 지혜로운 보양 방법입니다. 장어의 모습은 길고 미끈하며 물속을 유유히 흐르는 형상으로 재물의 흐름, 좋은 기운의 순환을 돕습니다. 머리를 들고 꿈틀꿈틀 앞으로 나아가는 장어는 대운을 앞으로 밀고 나가고 대운을 부르는 상징입니다. 장어는 뼈가 적고 기름이 많고 살이 꽉 찬 생선이라 속이 알찬 사람, 재물이 가득 찬 집을 상징합니다. 단, 기름지고 영양이 많아서 소화 기능이 약한 분, 담즙 분비가 원활하지 않은 분은 과하게 드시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체할 수 있습니다. 빨갛게 양념이 된 장어탕이나 장어구이는 더욱 속을 불편하게 할 수 있으니 무즙이나 생강즙, 된장국 등을 곁들여 음양의 조화를 맞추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전복죽을 드시면 좋습니다. 전복은 예로부터 귀한 음식이었고 몸속 깊은 기운을 보충하는 보양식입니다. 무겁지 않게 부드럽고 소화도 잘 되어 어르신들께 특히 좋습니다. 물의 기운을 담고 있으면서도 안정적인 금의 기운을 함께 지니고 있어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식재료입니다. 초복에는 속을 따뜻하게 덮여주는 닭죽이나 전복죽처럼 부드럽고 따뜻한 음식으로 기운을 차곡차곡 쌓아두시는 것이 풍수적으로도 복을 모으는 지혜가 됩니다. 다섯 번째, 문어입니다. 이맘때면 문어 금어기가 끝이 나 싱싱한 문어를 드실 수 있는 좋은 때입니다. 문어 다리에 있는 빨판은 흡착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 좋은 기운을 꽉 붙잡는 것입니다. 초복 무렵에 기운이 흩어지기 쉬운 여름철, 문어는 흩어지는 돈복과 건강 기운을 붙잡아주는 음식입니다. 초복은 음력으로는 가장 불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점입니다.
이때 물의 기운을 가진 해산물을 먹는 것은 지나친 열기를 누르고 균형을 맞추는 일입니다. 문어는 8개의 다리를 넓게 펼치고 있지요. 이런 다리의 형태는 복이 사방팔방으로 뻗어나가는 상으로 재물이 한 곳에 갇히지 않고 여러 방향으로 흐르며 넓게 퍼진다는 뜻이지요. 그래서 초복처럼 기운이 막 시작되는 시점에 문어를 먹는 것은 재물복이 여름 더위와 함께 살아나 집안 곳곳 자손들에게까지 퍼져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문어는 바닷속에서도 조용히 머물며 움직임이 느리고 점잖은 기운을 지녔다고 보기에 가정의 다툼과 불화, 건강의 과열을 다스리는 상징입니다. 물속의 지혜로운 장수이자 지혜로운 존재, 오래 사는 상징입니다. 팔 다리를 활용해 재빠르게 피하고 먹잇감을 지혜롭게 잡으며 위험한 상황에서 먹물을 뿜어 도망치는 모습은 지혜롭게 위기를 피하는 기운을 불러옵니다. 초복에 문어를 먹는 것은 더위 속에서도 지혜롭게 건강을 지키고 재물복을 단단히 붙잡고 집안의 좋은 기운이 널리 퍼지기를 바라는 의미가 모두 담겨 있는 것이니 챙겨 드시면 좋습니다. 단, 속이 약하고 위장이 찬 분은 문어만 단독으로 차가운 초장에 드시는 것보다는 생강과 마늘을 넣은 된장과 함께 드시는 것이 좋으며 삼계탕 같은 보양식과 곁들여 드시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문어를 드실 땐 그저 음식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 여름 복을 붙잡고 재물복이 퍼져나가기를 마음에 담으며 드시게 된다면 재물복을 끌어당기는 강한 힘을 지니게 됩니다. 다섯 번째, 더위에 지친 속을 풀고 땀으로 빠진 기운을 채우기에는 황태국과 북엇국이 제격입니다. 여기에 콩나물까지 넣어 끓이면 속은 개운하고 간은 따뜻하게 잡아주며 기운을 서서히 회복시켜줍니다. 말린 음식에 응축된 기운을 품고 있어 기운을 모으는 데 좋고 콩나물은 양기를 위로 올려주는 힘이 있어 좋으니 삼계탕이나 장어 등 고기가 부담스러우신 분에게 딱 좋은 선택입니다. 여섯 번째, 가자미조림 또는 가자미찜 구이입니다. 생선 중에서 기운을 보강하면서도 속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물의 기운을 잘 품은 가자미는 재물운과 연결되며 가자미처럼 널쩍하고 안정된 모양의 생선은 집안에 복이 머무르는 기운을 상징합니다. 그러니 초복에 몸의 기운을 다스리는데 아주 좋은 음식 중 하나입니다. 일곱 번째, 애호박볶음입니다. 더위를 보듬고 속을 달래는 채소입니다. 애호박은 열을 부드럽게 내려주고 속을 따뜻하게 감싸줍니다. 볶을 때 참기름이나 들기름을 약간 넣으면 기름의 기운이 애호박과 잘 어우러져 몸의 흐름을 정갈하게 만들어 줍니다. 노란 빛을 가지는 채소는 재물의 기운을 자극하는 것이니 이날 속이 노란 애호박 볶음을 상에 올리시는 것 또한 집안의 재물복을 올리는 좋은 음식입니다. 여덟 번째, 연근조림 또는 연근 샐러드입니다. 초복엔 열이 위로 뜨기 쉬운데 연근은 그 열의 기운을 밑으로 단단히 잡아주는 역할을 하지요. 열의 더위의 기운이 아래로 잘 내려가야 재물복도 잘 순환되고 쌓이는 것입니다. 아홉 번째, 가지무침과 감자조림입니다. 복날이라고 해서 고기만 잔뜩 먹는 것이 능사는 아니지요. 오히려 채소 한 접시가 속을 달래주고 몸의 기운을 가볍게 풀어줄 때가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지와 감자, 이 두 가지는 여름철 대표 식재료입니다. 가지는 몸의 열을 부드럽게 내려주는 채소로 빛깔은 짙은 보라색이지요. 이 보라색은 심신을 안정시키는 색으로 기운이 위로 뜨는 여름철에 머리 쪽의 화기, 불기운을 가라앉히는 작용을 합니다. 복날처럼 고기류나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는 날에 가지나물이나 가지찜 혹은 들기름에 살짝 볶은 가지볶음을 곁들이면 복날에 과열된 기운을 가라앉혀 복이 집안에 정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작용을 합니다. 감자 또한 위장을 보호하고 열의 기운을 아래로 단단히 내려주는 음식입니다. 감자는 땅 속에서 나는 식재료입니다. 이런 뿌리 채소는 기운을 아래로 중심을 잡아주는 힘이 있습니다. 특히 감자는 위장을 부드럽게 보호하고 열기를 흡수하며 기운을 아래로 눌러주는 작용을 합니다. 복날에 삼계탕이나 오리탕을 드신 뒤 속이 더부룩하거나 부담스러우실 때 감자조림, 감자 샐러드 등을 함께 드시면 소화가 편해지고 복도 몸에 머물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게 됩니다. 가지와 감자, 복날 보양식과 함께 기름진 음식과의 균형을 맞추고 몸속 기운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조절해 줍니다. 복날 보양식을 드실 때 가지볶음 한 젓가락, 감자조림 한 조각만 곁들여도 그날의 기운이 훨씬 부드러워지고 복날에 먹는 고기와 함께 곁들이면 몸과 마음, 재물 기운까지 고르게 잡아주는 지혜로운 음식입니다. 초복, 중복, 말복은 이름만 다를 뿐 더위 속에서 기운을 다스리는 날이지만 날짜마다 몸의 상태와 계절의 기운이 달라지기 때문에 조심해야 할 음식도 조금씩 달라집니다. 초복은 더위가 시작되는 첫 문턱으로 속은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 날씨는 갑자기 더워지는 날이지요. 음식을 잘못 먹으면 기운이 흐트러지고 몸이 더 지치기 쉬운 시기입니다. 복을 드리는 날이 아니라 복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날입니다. 몸을 천천히 덥히고 기운을 균형 있게 모아두는 음식을 드시면 중복과 말복을 훨씬 수월하게 넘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복에 몸에 무리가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는 음식 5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냉면이나 아이스커피, 수박. 이제 막 냉장고에서 나온 오이냉국이나 식혜처럼 차가운 음식만 찾으시는 분들도 계시지요. 더위를 잠시 식혀주는 건 좋지만 이런 음식들은 몸속 기운을 흐트려서 오히려 돈복, 재물운도 흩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차가운 음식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냉면이나 수박처럼 속을 급하게 차게 만드는 음식을 먹으면 위장이 놀라고 기운이 아래로 뚝 떨어집니다. 몸속 기운이 아래로 꺼지면 재물운도 아래로 빠져나가는 것입니다. 냉장고에서 막 나온 수박을 한 입에 꿀꺽 먹는 것은 복날의 큰 실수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 조심하셔야 하는 음식은 기름지고 무거운 고기 삼겹살과 족발, 곱창입니다. 덥다고 체력을 보충해야 한다며 이날 삼계탕처럼 고아낸 음식 대신 기름진 고기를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초복에는 아직 몸의 순환이 원활하지 않아서 기름지고 무거운 음식은 속을 더부룩하게 만들고 열을 더 쌓이게 합니다. 몸속 열이 머무르면 혈이 막히고 기운이 맴돌지 않아 운의 흐름도 정체되어 몸의 기운도 돈복과 재물복도 막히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고추장 양념에 곁들인 돼지불고기나 튀긴 고기류는 초복날 꼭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날것이나 덜 익힌 음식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익히지 않은 회나 초밥, 찬 해산물 등은 찬 성질을 띤 것이 많습니다. 속을 차게 만들어 기운을 흐트릴 수 있습니다. 몸속 기운이 흔들리면 마음도 흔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몸이 중심을 잃으면 복과 운도 중심을 잡기 어렵다는 뜻이지요. 냉장고에서 막 꺼낸 회를 찬 초장과 함께 먹는 음식은 초복에는 되도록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매운탕, 김치찌개, 불닭볶음 등의 자극적인 매운 음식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매운 음식 먹고 땀 쭉 빼면 시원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지요. 하지만 초복은 몸의 기운이 위로 치솟기 쉬운 시기입니다. 이때 매운 음식을 먹으면 속에 열이 더 쌓이고 심장이 더 부담을 느낍니다. 가정의 불안정과 마음의 흔들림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심장이 불편하면 생각도 흐트러지고 일의 운도 집중력을 잃게 되지요. 고춧가루 잔뜩 들어간 찌개나 양념이 강한 불닭볶음 같은 음식은 초복 이날엔 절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과일 주스와 탄산음료 혹은 술이나 커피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찬 성질과 당분, 카페인, 알코올이 많이 들어있는 이러한 음식들을 왜 조심해야 할까요? 더운 날씨에 갈증 나시니 위에 음료들을 시원하게 들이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음료는 대부분 차가운 기운을 가지고 있고 속을 더 차게 만들고 재물복 또한 차갑게 합니다. 몸속 당이나 카페인, 알코올 등 좋지 않은 성분이 많아지고 기운이 흐트러지면 재물복도 흩어지고 복이 새어나가는 것이고 오히려 속을 비우는 길이 되고 복을 밀어내는 음식이 되는 것입니다. 복날에는 음식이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몸속 기운을 어떻게 돌리고 복을 모아둘 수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따뜻하고 부드러운 음식으로 속을 다스리는 것, 그게 바로 건강과 재물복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몸의 기운도 자연스럽게 순환되고 복이 흘러나가지 않고 안으로 모이는 여름이 됩니다. 복날 음식 드실 때 식탁 위에 빨간색 과일이나 채소를 하나 올려보세요. 붉은색은 여름의 불기운을 상징하면서도 사기를 막고 기운을 상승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빨간 방울토마토 몇 알을 예쁘게 담아놓거나 붉은색 냅킨을 살짝 깔아도 좋습니다. 이런 작은 변화 하나가 식사의 기운을 바꾸고 집안의 재물운도 끌어올리는 풍수적인 지혜가 됩니다. 복날은 그저 몸보신의 날이 아니라 몸의 기운, 집의 기운을 다스려 한 해 여름을 무사히 넘기고 가을의 수확을 맞이하기 위한 지혜의 날이었습니다. 복날에 삼계탕 한 그릇 드시더라도 풍수의 눈으로 바라보면 어떤 기운을 채우고 싶은가, 어떤 기운을 흘려보내야 하는가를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그 음식이 보약이 되고 복이 되는 날이 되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바른 풍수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